자, 선수님이 생각하시는 중펜의 매력은?
중펜의 매력. 멋있잖아요.
LA 중펜, fighting!
LA 중펜 fighting!
자, 여러분들은 LA 베니스 비치에 있는 골드짐에 대해서 들어보셨나요? 자, 여러 헬스 유튜버들이 꼭 가야 되는 must go place로 꼽는 이 베니스 비치의 골드짐. 자, 그렇다면 탁구인들의 성지는 어디가 있을까요? 자, 제가 단언컨대 오늘 보여드릴 이곳 Triple A Table Tennis 센터가 여러분들의 성지가 될 것으로 자신합니다. 탁구인들이 샌프란시스코를 방문한다면 반드시 와보셔야 할 곳입니다. 제가 왜 그런지는 차차 영상을 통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한국에서 막 오셨을 때나 아니면 한국으로 다시 돌아가실 때 이곳에 들러서 운동을 하신 다음에 다음 여정을 생각하신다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Triple A 클럽을 처음 보는 게 아니고요. 여러 선수들이 이 Triple A 유니폼을 입고 다니는 걸 봤거든요. 자, 그런데 특이한 게 엑시엄이라고 적혀 있었어요. 왜냐하면은 저는 숫자 8이 3개나 적혀 있다 보니까 당연히 중국 자본일 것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8이 중국에서는 이제 행운의 숫자다 보니까. 자, 궁금증을 안고 홈페이지로 한번 접속을 해봤습니다. 자, 홈페이지가 이렇게 나왔고요. 상당히 깔끔하게 정돈이 잘 돼 있었고요. 자, 메뉴에서 여러 가지 옵션이 있었는데 일단 트레이닝 팀을 한번 보기로 했습니다. 자, 코치진들을 봤더니 깜짝 놀랐습니다. 자, 왜냐하면 한국 분이 디렉터로 계시더라고요. 자, 박지현이라고 하는 박지현 선생님이 총감독으로서 이 888 Triple A 클럽에서 재직 중인 것을 제가 발견을 했습니다. 자, 처음에는 제가 탁구에 대해서 지식이 짧다 보니까 박지현 선생님에 대해서 잘 몰랐습니다. 그런데 성적을 보니까 아시안게임 금메달리스트시더라고요. 정말 한국의 레전드 분이 이곳에 이제 재직하고 계신 것을 보고 너무 반가웠고, 그리고 많이 보던 얼굴이 보였어요. Tao Wenzhang 선수. 자, Tao Wenzhang은 제가 생각하기로는 미국에서 가장 중펜을 잘 치는 선수 중에 한 명입니다. 아마 제일 잘 칠 거예요. 자, 장지커와 같이 선수 생활을 했고, 장지커와 게임한 영상도 유튜브에 있습니다. 상당히 잘 치는 중펜 선수고, 자, 그 다음에 댄리우 선수는 아까 보셨고, 그 다음에 조신 선수가 또 코치로 있는데, 이분이 미국에서는 아마 top3 안에 들 정도로 잘 치는 분입니다. 자, 그리고 타이리스 나이트 선수 여기에 코치로 재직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엠버 킴이라고 하는 분이 있는데, 킴이니까 한국 분이겠죠. 자, 한국 자, 이분 김연영 선수가 엠버킴이라는 이름으로 코치로 이곳에 계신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은퇴를 하시고 미국 이제 트리플 에잇에서 코치로 활동하고 계시고요. 이쯤 되니까 이게 중국계가 아니고 한국계인데? 하는 생각이 딱 드는 거예요. 좀 더 보겠습니다. 자, 이분이 누군가요? 박신혜 선수입니다. 박신혜 선수 탁규TV에 출연해서 중펜인들의 많은 사랑과 지지를 받았던 박신혜 선수님이 이곳에 계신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자, 갑자기 가슴이 두근두근거리면서 꼭 가봐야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 옆에 미남 한 분이 또 계신데요. 자, 한유빈 선수님, 보람상조 출신이시죠. 이분이 여기에 또 코치로 계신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자, 이 트리플 A 클럽 이게 뭔가요 도대체? 점점 궁금증이 더해갔습니다. 그리고 좀 더 밑으로 가서요. 난단 선수 저랑 인터뷰했었죠. 그리고 옆에 한국 이름이 또 보이는데 환배라고 되어 있는데 배환 선수가 되겠습니다. 자, 클릭을 해보니까 자, 배환 선수는 호주 국적이고요. 호주 청소년 국가대표 출신이고 여러 국제 무대에서 성적을 많이 냈던 그런 선수인데 이곳에 또 와 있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자, 언제 가면 좋을까 제가 생각을 해보다가요. 2월 17일부터 19일까지 실리콘밸리 챔피언십이 이곳 트리플 A 클럽에서 열린다는 것을 확인을 하고 대회에 출전할 겸 취재도 할 겸 겸사겸사 가봤습니다. 자, 트리플 A 클럽의 접근성이 좋으면서 가격도 괜찮은 호텔이 많으니까요. 여러분들이 공항 셔틀을 이용하시면 편리하게 왔다 갔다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왜 트리플 A인가 알고 봤더니 도로 주소가 888이더라고요. 자, 중국하고 별 관련이 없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자, 멀리서 보니까 참 예쁜 건물이 눈에 띄죠. 간판도 참 스타일리시하고 멋있습니다. 자, 문 안으로 들어가서 리셉션이 보이고 오른쪽으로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었습니다. 한번 2층부터 투어를 해 봤는데요. 자, 왼쪽을 보시면 등도 예쁘게 설치가 돼 있고 참 스타일이 있게 느낌 있게 좀 데코레이션이 돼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2층에 올라섰는데요. 자, 한국의 웬만한 탁구장만한 곳이 2층에 이렇게 떡하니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탁구대 4대가 지금 놓여져 있고 선수들 그리고 코치님들 휴게 공간이 저렇게 보이고요. 다시 1, 2층을 왕래하는 계단이 또 보이고, 자, 창문 밖으로 내다보니까 정말 광활하죠. 엄청 넓은 이곳의 전경이 그대로 드러났습니다.
자, 뒤쪽은 2층을 이용해서 이렇게 탁구대가 보조 구장이 이렇게 있고, 자, 1층으로 내려갔어요. 자, 1층으로 내려갔더니 카페테리아가 가운데 있더라고요. 그래서 탁구인들이 대회에 나갔거나 아니면은 기존의 회원분들이 여기서 간단하게 음료라든지 식사할 수가 있고, 왼쪽 편에 이렇게 엑시옴의 굿즈를 파는 마켓이 또 있었습니다. 그래서 유니폼부터 각종 탁구 용품을 다 구입할 수 있는 이런 엑시옴 용품점이 있었고, 3일의 대회 기간 동안 20% 세일을 하더라고요. 자, 그래서 1층으로 내려와서 탁구대 있는 쪽으로 와봤습니다. 지금 위쪽에 제가 아까 머물렀던 2층이 보이고요. 그 밑으로 카페테리아 공간이 또 보입니다. 자, 360도로 삥 둘러봤는데 정말 광활하고 천장이 매우 매우 높습니다. 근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저 끝에 문 하나가 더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그 문 쪽으로 들어가 봤더니 아뿔싸, 여기에도 엄청나게 큰 공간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아까 2층에서 봤던 그 공간에 더해서 보조구장이 하나가 또 더 있더라고요. 이것만 해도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탁구장 그 정도 크기가 되지 않을까, 넓이로 치면요. 제가 트리플 A 구장에 취재를 하러 간 것이긴 하지만 대회이기 때문에 오픈 싱글에도 출전을 했습니다. 조별 예선에서 메이저리그 선수인 Koyo Kanamitsu 선수를 만났는데요. 자, 이 선수가 얼마나 잘 치는 선수인지 보여드리기 위해서 US 오픈 우승자 마진바오 선수와의 경기를 한번 보내드릴 텐데 지금 3대3에 11대 11입니다. 자, 마진바오와 백싸움에서 자, 전혀 밀리지 않고 주도권을 가지고 가면서 12대 11로 갔죠. 결국은 마진바오가 이기긴 했는데, 자, 그래도 너무너무 잘 치는 선수죠. 이렇게 시합을 해본다는 것 자체가 너무 영광이었고요. 그리고 대광고 출신의 이동원 선수도 같은 조에 소속이 되어 있었는데요. 이렇게 고수분들과 게임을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저한테는 너무너무 영광인 그런 순간이었습니다. 자, 첫날 이렇게 프로 레벨의 선수들한테 참교육을 당했다면은, 자, 둘째 날은 언더 2200에 출전을 했는데 중학교 선수들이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중학교 선수들한테도 또 참교육을 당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치는 걸 보니까 몸이 너무 느리고 굼뜨더라고요. 자, 칠 때는 게임에 너무 집중을 해서 그런 걸 잘 몰랐는데, 자, 지금도 <laughs> 보시면은 너무 어이없게 실점을 하는 모습이죠. 자, 훈련을 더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조금 잘 친 것 같은 장면만 이렇게 뽑아놨는데도 이렇게 어설퍼 보이는 거 보니까 제 실력이 너무 모자라도 많이 모자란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자, 중학교 선수들한테는 좀 밀렸는데 초등학교 선수들한테는 조금 해볼만 하더라고요. 자, 그런데 부모님들이 옆에서 다 응원하고 계시고 아이가 너무 집중을 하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제가 너무 세게 친다거나 아예 막 확 이겨버리면은 <laughs> 조금 애가 상처를 받을 것 같기도 하더라고요. 그렇다고 제가 봐줬다는 뜻은 절대 아닙니다. 제가 열심히 쳤는데, 자, 이기고 나서도 애가 너무 이렇게 시무룩해 하고 기분이 좀 안 좋은 표정이죠. 그래서 제가 이기고 나서도 제가 마치 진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자, 좋아할 수가 없죠. 저도 <laughs> 너무 죄송하게 인사를 나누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다음 영상으로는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깜짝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우리 중펜 여신, 자, 여신이라고 하지 말라 그래서 제가 바꾸겠습니다. 중펜 여왕 박신혜 선수님을 인터뷰를 했습니다. 그래서 박신혜 선수님의 인터뷰, 그리고 여기에 계신 한유빈 선수님 인터뷰를 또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고, 필리핀의 여자 랭킹 1위인 케이스 크루즈 선수도 인터뷰를 했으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